Time to kick it old school.
안녕하세요. 대중문화로 소통하는 캡틴 라미입니다. 이번 어쌔신크리드 오리진은 리뷰와 공략을 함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먼저 간단히 리뷰를 하고 그리고 초보자들을 위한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초보자를 위한 공략입니다. 전 피씨가 아닌 피에스포, 플스포 기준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뷰를 하자면 첫째, 그래픽은 보통이다. 제가 최근까지 어크 시리즈를 정주행했기 때문에 주관적이지만 그래도 가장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픽은 감탄할 정도는 아니고 신디케이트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오히려 조금 떨어지는 느낌도 받습니다. 그것은 아무래도 전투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일 겁니다. 다크소울 같은 치고 빠지며 방패를 이용한 공격에 너무 그래픽 사양이 높으면 프레임 드랍이 심해지겠죠? 그런 부분에서 어, 적정한 수준의 그래픽을 어, 잡은 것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개인적으로 최고의 작품 호라이즌 제로던 그 첫 플레이와 비교했을 때에도 우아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럼 그래픽은 평타 수준이라고 치고 넘어갑시다. 둘째, 움직임과 전투 방식이 향상되었다. 기존의 어크 시리즈는 달리거나 오를 때 알투를 계속 눌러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달리거나 오릅니다. 어크 팬들 입장에서 처음에 어색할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적응됩니다. 전 저도 모르게 자꾸 알투를 누르긴 했는데요. 또한 암살 방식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다크소울식 전투 방식이 도입되었는데 타격감이 매우 좋습니다. 타격감 하나만 보자면 십 점 만점입니다. 또한 다양한 무기 채택과 업그레이드 시스템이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처음 하는 유저들도 어렵지 않게 적응할 거라 봅니다. 셋째, 폭주, 필살기 발동 굉장히 좋습니다. 암살과 다크소울 전투 방식에 이 폭주 또는 분노라는 필살기가 더해지면서 박진감이 넘칩니다. 이건 공략 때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면 알겠지만 짜릿해요. 자, 넷째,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훌륭합니다. 낙타나 말을 타고 목적지까지 자동주행이 가능해서 인공지능 차량보다 낫습니다. 저 같은 길치에게 매우 만족스러운 시스템입니다. 위쳐쓰리에도 편리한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있었지만 말을 탄다고 해서 목적지까지 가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 오리진에서는 말이나 낙타를 타면 목적지를 정해두면 목적지가 쭉 갑니다. 그래서 간식을 먹던지 그 시간에 물을 마시던지 굉장히 양손이 편해집니다. 또한 배를 타고 이동하는데요. 속도감이 참 좋습니다. 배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저는 어, 배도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섯 번째, 더욱 커진 한글 자막. 유비하면서, 어, 유비소프트 게임을 하면서 자막이 정말 작아서 불편했는데 제 이 불만의 소리를 자주 들었는지 이번엔 자막이 시원할 정도로 커졌습니다. 어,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 때도 자막이 진짜 염소 콧구멍만 해서 이십칠 인치 모니터로 봐도 답답할 정도였으니 지금은 너무 좋아진 겁니다. 그 외에 콘솔 게임에서 프레임 트랍은 보이지 않았고 몇 가지 버그는 있었지만 대수롭지 않은 것들이었어요. 피씨는 시청자 얘기로는 최적화가 덜 된 느낌이라고 하니까 뭐 피씨 유저들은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콘솔 게임 기준으로 보자면 제값을 주고 사기에 괜찮은 게임 같습니다. 어크 시리즈 유경험자로서 지금까지 어크 시리즈의 불편함을 유비가 꽤 정성 들여 보완했다는 게 느껴져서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어크 시리즈 명성 회복에 초석을 놓은 것 같습니다. 뭐 나중에 바라는 건 커스터마이징 시스템은 뭐 아니더라도 뭐 외모까지는 아니더라도 의상을 좀 더 추가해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존 어크 시리즈의 의상 몇 개 추가가 되었긴 하지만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저 같은 경우에 뭐 에치오 옷을 입히고 있-, 했더니 이질감도 적고 어, 느낌상 편하다, 편하더라고요. 뭐 제가 에치오 팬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저와 같은 에치오 팬을 위해서라도 의상을 좀 더 많이 추가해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유비소프트가 듣건 말건 제 혼잣말입니다. 끝으로 어크 초보자에게 추천할 만한 게임이지만 전작들을 안 해봤다면 뭐가 나아졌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치오 컬렉션 정도는 저렴하니까 한번 해보길 추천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오리진이 향상된 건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스토리를 몰라도 플레이는 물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왕이면 어쌔신 크리드는 스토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본적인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제 유튜브에도 어쌔신 크리드 구분 정리한 영상이 있습니다. 물론 어쌔신 크리드 원이지만 그것만 봐도 대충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어지는 제 공략을 참고하시면서 초보라도 쉽게 빠르게 적응할 수 있을 겁니다. 공략은, 어, 직접 플레이한 영상을 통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요, 빠른 이동을 해서 적절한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난이도 조정 등 여러가지 그 힌트들이 이렇게 로딩 중에 나오니까는요, 이 힌트들은 로딩 중에 오른쪽 아래 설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매 시스템 운영인데요. 어, 먼저 오른쪽 상단 버튼을 누르면 매가 뜹니다. 매가 뜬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뭐 나무 같은 게 보이죠. 뭐 나무도 보이고 위치도 보이고요. 주변에 이렇게 삼백육십 도처럼 보이면 내가 찾아야 될 재료들 있죠. 저기 막 재료도 보여요. 파란색에 나무도 있고 가죽도 있는데요. 그런 재료들을 발견하면 엘투를 눌러서 X 표시를 누르면 이렇게 위치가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뭐 재료를 훔칠 수도 있고 아니면 동물을 사냥해서 얻을 수도 있습니다. 엘투를 누른 상태에서는 고정된 상태로 매가 공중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방향을 틀어서 확인해야 되고요. 특별히 매 시스템을 운영하다 보면은요, 이렇게 여기 레이더 같은 게 생기잖아요. 이 레이더가요, 노란색 불빛이 생기면서 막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목표를 포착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어, 알림이 뜰 때 이 매를 띄워가지고 목적지를 찾으면 되고요. 네, C자 버튼 아래 버튼을 누르면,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이것도 간단한 튜토리얼이니까요. 타고 가는데 정말 좋은 건 목적지까지 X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길을 따라갑니다. 이때 세모 버튼 누르면 목표 지점까지 자기가 알아서 갑니다. 장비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번에 오리진에서는 물약이 없습니다. 물약이 없기 때문에 싸우다가 피가 부족하면 그 싸움 장소를 피해서 자동으로 채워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체력을 늘려줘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흉갑이라고 있죠. 이 흉갑에서 재료를 어, 모아서 피통을 늘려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체력 증가로 써있죠. 그 외에 뭐 근접 피해 증가해주는 장비들, 또 뭐 화살을 더 많이 들고 다니고 싶다면 증가해줄 때 필요한 재료도 여기 나와 있거든요. 무기 업그레이드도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제가 이제 대장간, 네, 대장간 가서 무기 업그레이드를 하면 됩니다. 제가 처음에 레벨이 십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레벨 일짜리 무기를 썼어요. 이 송곳니가 레벨 일짜리 무기입니다. 레벨 일짜리 무기인데 전설이죠. 가장 좋은 무기입니다. 어, 이거는 그냥 일반 무기, 그 다음 희귀, 그 다음 제일 좋은 게 전설이에요. 이 전설 레벨이 일짜리였는데 대장간 가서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이 일 레벨짜리 무기가 제 캐릭터가 십 레벨인데 십 레벨에 맞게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강화가 됩니다. 쉽게 말하면 무기는 일 레벨지라도 사용자가 십 레벨이면 무기를 강화할 때 그 무기도 사용자와 똑같이 십 레벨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뭐 레벨이 낮더라도 좋은 무기를 구했다면 버리지 마시고 그거 그대로 갖고 있다가 자기 레벨에 맞춰서 강화하면 됩니다. 대신 비용이 많이 들어요. 여기 보시면 암살검 있죠? 이 암살검 강화를 하지 않으면 에, 적을 단번에 못 죽여요. 저보다 조금 더 렙이 높은 친구들을 한 번에 죽이기 위해서는 암살검도 강화를 해야 됩니다. 어, 모든 공격은 스킬을 찍어야 이루어집니다. 저는 지금 이제 공격 위주로 하려고 전사 위주로 찍었습니다. 전사 위주 찍었는데요. 저는 이제 폭주를 찍었습니다. 아드레날린이 가득 차면 알 원, 알 투를 눌러서 이제 폭주하는 스킬인데요. 이건 이제 기본 스킬인데 찍으면 그 이후에 이제 전투 중에 생명력이 재생된다는 거, 여러 가지 이제 강력한 공격 충전, 이거 굉장히 좋아요.
알원이 약공격, 알투가 강공격인데 알투를 누르고 있으면 차지 공격, 더 강한 공격이 나갑니다. 이 공격을 하면 무조건 적이 방어를 해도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알공, 알투 차지 공격을 하면서 연속 연계 공격을 하면은 적을 공격할 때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지금 무기를 두 개 장착할 수 있잖아요. 보통은 하나만 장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 개 장착하려면 여기에 필요 조건이 뜹니다. 어떤 스킬을 해제해라 떠요. 그러면 거기에 합당한 스킬을 해제하면 무기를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가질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거는요, 어, 아드레날린입니다. 아드레날린 바가 항상 절반 정도 채워진 상태에 싸워서 언제든지 폭주를 쓸 수 있고요. 나중에 가면은 아드레날린 이 단계를 찍으면 항상 폭주가 채워진 상태에서, 처음부터 채워진 상태에서 싸울 수 있습니다. 그것도 좋고, 또 연속 공격 확장이라고 한 번 더 때릴 수 있는 스킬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의 필요에 따라 찍으면 됩니다. 굉장히 어렵지 않게 유비가 이번에 튜토리얼을 굉장히 이 스킬 트리를 설명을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자, 무기를 제가 선택해 볼게요. 일반 공격이고요. 강공격입니다. 자, 알투를 누르고 있으면, 예, 눌렀다 놓으면 네, 차지 공격이 나갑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이게 한손 무기인데 방패로 가드를 한 상태에서 회피가 되는데 방패로 가드를 한 상태에서 차지 공격이 가능합니다. 보셨죠? 놓으면 됩니다. 회피하면서 하고 있다가 쏴도 공격이 나갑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서 되고요. 또 무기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방패도 없이 쓸 수 있는 블러드본을 따지자면은 자비의 칼날 같은 겁니다. 빠른 공격할 수 있는데요. 장단점이 있어요. 빠른 만큼 방어를 못한다는 거. 활 공격을 막아내지 못합니다. 장단점이 있고요. 또 긴 창 공격을 하면은 물론 리치가 길지만 역시 속도가 느리다는 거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어, 뭐 제가 봤을 때는 보편적으로는 방패와 한손 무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방패 한손 무기 전설 하나 구해갖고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리뷰와 공략을 좀 마무리 짓자면 어, 어쌔신크리드 오리진 정말 잘 만들어졌고요. 네, 고생해서 좋은 작품 만들어준 오리진 제작사분들에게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끝까지 영상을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캡틴 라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